토사구팽 당한 장도영. 쿠데타군의 구성, 리더, 두뇌, 병력, 바지사장. 오일육 쿠데타는 어쩌면 한국전쟁이 원인이었다. 장교가 부족했던 시절에는 누구나 쉽고 빠르게 승진을 할 수 있었지만 전쟁이 발발하고 장교가 넘쳐나게 되면서 수년이 지나도록 승진이 못하는 경우가 발생했던 것이다. 이때 가장 불만이 많았던 기수는 육사팔기였다. 왜 하필 우리 기수부터 이렇게 진급이 힘들어진 거임? 그러게, 정말 돌아버리겠네. 그도 그럴 것이 일 기생과 팔 기생의 경우 평균 연령의 차이는 고작 이, 삼 세밖에 안 됐는데 승진의 격차는 이삼십 년으로 벌어졌으니 환장하고도 남을 일이었다. 때문에 팔 기생들은 군대를 뒤집어 엎어보자는 신념으로 쿠데타를 모의하게 되는데 막상 실천에 옮기려고 보니 중령 계급을 달고서는 이래저래 거사가 힘들었다. 때문에 팔 기생들은 얼굴마담으로 박정희를 추대하게 된다. 하지만 박정희는 결코 얼굴마담에 그칠 위인은 아니었기 때문에 특유의 포섭력으로 팔 기생들의 지지를 받아 쿠데타군의 실질적인 리더가 되게 된다. 하지만 이것만으로는 쿠데타를 할 수 없었다. 병력 동원을 위해서는 적어도 대령급 이상의 인물들이 필요했다. 때문에 쿠데타 세력들은 오기생들을 적극적으로 포섭하였고 이들로부터 병력을 조달받을 수 있게 된다. 오일육 쿠데타의 사진이다. 고로 오일육 쿠데타는 박정희라는 이름을 앞세우고 팔 기생들의 머리와 오기생들의 병력으로 성공할 수 있었던 것이다. 여기에 쿠데타군들은 보다 안정적인 성공을 위해 바지 사장을 하나 앉히고자 했으니 그가 바로 장도영이었다. 각하께 최고회의 의장, 국방장관, 계엄사령관직을 모두 드리겠습니다. 그러니 모두 맡아주시고 저희 혁명군을 끌어주십시오. 어우, 정말요? 논공행상.
오일육 세력들은 저마다 우국충정의 마음으로 가슴 뜨거운 정의감을 가지고 거사를 시작했겠지만 그 이면에는 논공행상을 바라는 기대 심리가 존재해 있었다. 실제로 쿠데타 이후 한동안은 논공행상의 잔치판이 벌어졌기 때문에 모두들 들뜬 마음으로 즐거움을 만끽할 수 있었다. 장관에서부터 각 시도지사에 이르기까지 현역 군인들이 한자리씩 꿰찼으니 만약 그들이 군으로 돌아오지 않는다면 적체된 군 인사에도 숨통이 트일 건 분명했다. 바로 이 한 가지 이유만으로 쿠데타군이 처음에 내세웠던 민정이양이란 기대하기 어려운 것이었다. 여기에 쿠데타에 반대했거나 불만 가능성이 있는 군 지휘관들을 줄줄이 잘라버렸다. 이럴 때 군사정권의 효율성이 나온다. 한방에 우수수 목을 쳐도 누구 하나 따지는 사람들이 없었으니 장면 정권 때 사소한 정책 하나에도 태클이 난무했던 것과 비교해보면 너무도 간단한 일처리였다. 고로 쿠데타 발발 두 달 만에 일만여 명 이상의 장교와 장성들을 잘라버렸다. 대신 쿠데타에 가담한 군인들은 모두 한 계급씩 진급하게 된다. 이때 가장 눈부신 진급은 뭐니뭐니 해도 박정희였다. 팔월에 쓰리스타, 십일월에 별 넷을 달았으니 가히 전무후무한 승진이라고 할 수 있다. 토사구팽. 하지만 나눠먹더라도 높은 자리는 한정되어 있었기 때문에 논공행상이 매끄럽게 이루어질 리가 없었다. 평상시에도 나눠먹는 일에는 불평불만이 나오기 마련인데 목숨 걸고 한 일에서 불만이 터지지 않는다면 그게 더 이상했다. 그런 갈등은 팔기생과 오기생 사이에서 나오고 있었다. 쿠데타 이후 군의 기강은 크게 무너진 상태였다. 중앙정보부라는 막강한 기관이 만들어지고 그 자리를 김종필을 비롯한 팔기생들이 싹쓸이하자 쿠데타가 성공하기까지 큰 기여를 했던 오기생들이 불만을 토하지 않을 수 없었던 것이다. 아니, 중앙정보부라니, 이건 너무 지나치게 권력을 몰아주는 거 아님? 맞아, 김종필 혼자서 너무 독주하고 있어.
게다가 오기생들은 평소 장도영을 따르는 이들이 많았기 때문에 팔기생과 오기생의 파벌 싸움은 자연스럽게 박정희와 장도연의 갈등으로 점화됐다. 박정희는 팔기생들의 전폭적인 지지를 받고 있었지. 하지만 패를 가진 쪽은 중앙정보부를 가진 팔기생들이었다. 게다가 세상의 이치라는 것도 그랬다. 쿠데타가 성공하기까지 필요한 역할을 수행한 사람이라도 쿠데타 성공 후엔 다른 입지에 처하게 된다. 즉, 쿠데타가 끝난 시점에서 오기생들의 총보다 팔기생들의 머리가 더 필요했다. 때문에 필연적으로 쓸모없어진 족을 용도 폐기하는 토사구팽이 나타나게 된다. 김종필은 먼저 장도영의 힘을 약화시키기 위해 일방적으로 장도영으로부터 참모총장과 국방장관 자리를 박탈해버렸다. 유월 삼일 쿠데타가 발생한 지 십팔 일 만의 일이었다. 여기에는 이런 이유를 댔다. 각하의 과중한 업무를 덜어주기 위한 충심이었습니다. 그러니 각하는 이제 최고회의 의장직에만 전념해 주셨으면 합니다. 장도영의 반혁명죄. 하지만 그런 의도를 모를 장도영이 아니었다. 너무 화가 난 나머지 그는 자신의 사택에서 오기생들을 불러 술을 마시며 이렇게 화풀이를 했다. 박정희 갓나 새끼, 그렇게 나오겠다 이거지? 그래, 전쟁을 한번 해보고 싶다 이거지? 각하, 많이 취하셨습니다. 내가 안 취하게 생겼어? 이제 일 다 끝나고 나를 허수아비로 만들려고 하는데. 각하, 이제 그만 마셨으면 합니다. 만약 내가 없어보라고 박정희랑 김종필이를 누가 견제할 수 있겠어? 하지만 술김에 뱉은 말이 화근이었다. 이를 고스란히 염탐하고 있던 팔기생들은 사건을 꾸미기 시작했으니 이름하여 반혁명 사건이었다. 전쟁이라니 감히 내란을 음모해?
때문에 오기생들은 줄줄이 붙잡혀 들어가야 했고 장도영은 칠월 초 가택연금을 받다가 시월에 사형을 언도받고 이듬해 오월에 형 면제로 출감해서 구속된 장도영, 감옥에서 매일 울었다고 한다. 미국의 주선으로 망명을 떠나게 된다. 장도영은 나름 능력은 있어서 위스콘신 대학교에서 교수로 일하게 된다는. 장도영의 몰락 이후 박정희의 권위는 더욱 높아지게 된다. 자기보다 계급이 높은 선배 장성들을 모두 퇴역시키고 외국으로 보냈으니 만주군 출신 선배인 정일권에게는 주미대사, 백선엽은 주불대사, 이종찬은 주 이탈리아 대사로 보내지게 된다.